비극적인 사고로 세상을 떠난 연예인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배우 박수련은 공연을 앞두고 연습 도중 계단에서 넘어져 사망했습니다. 사고 후 유족들은 박수련의 장기를 기증하며 그녀의 마지막을 숭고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가수 신해철은 복통으로 병원에 입원한 지 하루 만에 의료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. 역사상 최악의 의료사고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. 일본의 인기 그룹 자드의 보컬 사카이 이즈미는 자궁암 치료를 위해 입원 중이었으나 산책 중 병실 계단에서 넘어져 사망했습니다. 인도 배우 아킬 미슈라는 부엌에서 넘어져 사망했습니다. 새 얼간이로 유명세를 탄 그의 죽음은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. 일본 배우 노이리 토시키는 식당 계단에서 넘어져 뇌출혈로 사망했습니다. 이소룡의 아들 브랜드리리는 영화 촬영 중 소품용 총으로 머리를 쏘는 장면에서 실탄이 장전된 사실을 모르고 방아쇠를 당겨 즉사했습니다. 할리우드 베테랑 배우 데이비드 캐러딘은 한 호텔 옷장에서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. 극한의 쾌락을 위한 자위 행위를 하다 질식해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많은 논란과 충격을 불러일으켰습니다.